추운 겨울이 끝나갈 무렵 나무 가지 끝에 불쑥불쑥 피어나는 붉은 꽃이 있습니다. 아직 잎 하나 피지 않았는데도 벌써 꽃을 피워내는 당찬 식물, 바로 오늘 소개할 명자꽃입니다. 명자꽃은 장미과의 낙엽 관목으로 학명은 카에노멜레스 스페시오사라고 합니다. 중국이 원산지이며 우리나라에서는 정원이나 시골 담장, 공원 등에 자주 심어지는 봄의 대표적인 꽃나무 중 하나이지요. 명자꽃은 보통 3월에서 4월 사이, 아직 나무에 잎이 나기도 전 앙상한 가지에 먼저 꽃을 피우는 모습이 특징인데요. 그 꽃잎은 선명한 진분홍, 또 붉은색, 주황빛 또는 흰색을 띠고 햇살을 받아 반짝이는 모습은 정말 감탄을 자아냅니다. 명자나무는 햇빛을 좋아하는 양지식물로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심는 것이 좋습니다. 토양은 배수가 잘 되는 흙이면 충분하고 크게 까다롭지 않아 초보자도 쉽게 키울 수가 있습니다. 또 가지치기를 통해서 원하는 형태로 수형을 조절할 수가 있는데요. 생장 속도도 빠르지 않아서 관리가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꽃이 진 후에는 작고 단단한 열매가 열리는데 이 열매를 또 차나 약재로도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명자나무는 관상용으로 정말 뛰어난 그런 좋은 식물인데요. 낮게 자라는 특성이 있어서 화단 가장자리나 정원 경계용으로 좋고, 또 가시가 있는 그런 명자나무는 생울타리나 또 울타리 대용으로 많이 활용되기도 합니다. 봄철에는 절화 이제 꽃꽂이용으로도 사용이 되고 있고요. 특히 가지에 핀 꽃을 잘라서 도자기 화분에 꽂아두면 감성적인 분위기를 연출할 수도 있습니다.
명자나무는 이제 속성수가 아니기 때문에 오래 자라도 잘 크지가 않기 때문에 작은 정원이나 베란다 조경에도 잘 어울리는 좋은 나무입니다. 명자꽃의 그런 색상별 꽃의 그런 꽃말을 보면 이제 빨강색은 열정, 사랑, 강한 생명력을 나타내고, 또 분홍색은 우아함이나 따뜻한 감성, 흰색은 순수함이나 청결함, 그리고 주황은 활력과 따뜻함을 나타냅니다. 명자꽃에 대한 그런 시 한 수 읊어볼까요? 가장 먼저 봄을 부르는 한 송이의 목소리. 잎도 피지 않은 앙상한 가지에 붉은 숨결 하나 내려앉는다. 그 이름 명자. 꽃은 조용히 피어나고 세상은 조용히 물든다. 아직 겨울을 걷고 있는 나에게 너는 아무렇지 않게 봄을 건넨다. 얼어붙은 땅 위에서 햇살 한 줌 받아 무언가를 품는 일. 그건 기다림이 아니라 작은 용기였다는 걸 너는 말없이 보여준다. 너의 붉음은 따뜻함이 아니라 긴 시간을 견뎌낸 증거. 아무도 보지 않을 때 가장 아름답게 피는 꽃. 사람들은 너를 지나치며 봄이 왔다고 말하겠지만 나는 안다. 봄은 네가 피어난 날부터 시작되었다는 것을. 너의 붉음 앞에 한참을 멈춰 서 있다. 말하지 않아도 위로가 되는 순간. 그게 바로 명자꽃이 피는 계절이다. 예, 요 꽃도 예쁜데 요것도 아까 화천녀 비슷한 것 같은데, 아, 예, 화천녀 맞네요. 하얀색, 붉은색, 요것도 핑크. 조금 꽃술은 또 노란 안에 이제. 예.
이런 거를 가정에 이제 정원이 있으시다면 정원수로 아주 좀 심어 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네요.
이것도 화천형.
요것도 화천이야. 그래 보니까 대표님 다른 곳하고는 좀 다르게 지금 요거를 요렇게 S자로 굴곡을 곡을 주면서 올라오네요. 다 모든 일부러 그렇게 한 이유가 있을까요?
예. 예, 나무를 이렇게 그냥 일자로 이렇게 만들면 단순하기 때문에 약간 그 변형을 주고 나무를 만들어가는 과정이죠, 뭐.
네. 네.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쭉 직선으로 키우는 것보단. 이게 뭐 병충해나 이런 건 좀 강한 편이죠?
명자는 주로 이제 진딧물이 많이, 많이 있죠.
진딧물 정도로.
예.
예. 그런 거야 뭐 좀 진딧물 약 좀 쳐주면 되는 거니까 집에서 이렇게 좀 키우고 관상하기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제가 또 요거 꽃이 참 예뻐서 이쪽으로 또 와봤는데요. 대표님 이거 이름은 뭘까요?
일월령이에요.
일월령. 예. 요 꽃도 색이 한 나무에서 붉은색, 핑크 세 가지.
예, 세 가지. 예.
아, 또 흰색 비슷하게
예, 세 가지 이상 나오죠.
보이게, 예. 됐습니다. 네.
명자꽃이 한 250가지가 넘는데요. 저희 농원에는 한 150가지, 한 180가지 정도 있습니다. 그 명자꽃이 원래 많기 때문에 구별하는데 상당히 좀 힘드는데 여러 가지 좀 할 일이 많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좀 종종 이름을 까먹어가지고 고생 많이 하죠, 뭐.
<laughs> 아니, 저도 이 명자꽃이 이렇게 종류가 많은 줄 처음 알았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많아요?
예. 명명되지 않은 것까지 하면은 거의 한 몇백 가지는 될 거예요.
아유, 그래.
예.
그거 다 외우시려면 힘드시겠어요, 사장님.
예. 정식으로 이제 명명된 거는 어느 정도 좀 저희가 아는데, 그렇지 않은 무명 명자들도 이제 많이 있거든요.
예.
변이가 오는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래 보면 다 색깔도 전부 다르네요.
예, 그렇죠.
지금 여기 예를 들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혹시 명자를 구입하실 의향이 계신 분도 계실 텐데 뭐 여기서 이제 판매도 이렇게 하시는 거죠.
예, 예, 예.
예, 예. 그럼 제가 요 밑에다 전화번호, 농장 대표님 전화번호 좀 저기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요. 혹시 명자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택배로도 가능하신가요?
택배는 저희가 정수를 하기 때문에 택배는 힘듭니다.
아, 힘들고 이제 직접 오셔서.
예.
여기가 저희 아산시 영인면이라는 곳입니다. 이쪽이 그 영인산 자연휴양림이 바로 옆에 요 산자락에 이어져 있죠? 영인산 요게?
예, 요 뒤에 영인산이 있고.
아, 요게 지금 바로 뒤에 보이는 산, 영인산하고 연결되어 있는데, 영인산 휴양림 구경도 오실 겸 해서 이쪽 명자농원도 한번 방문해 주셔서, 지금이 진짜 꽃 구경하기 아주 좋을 때 같은데, 그죠?
예, 그렇죠.
예.